자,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권영호 아버님 사십구 재 가운데 오늘 사재가 되는 날입니다. 에, 구한말에 경협이라고 하는 스님께서 사십구 재 의미를 더 크게 부각시키기 위해서 아, 열 분의 여러 불보살님하고 또 십 대 왕하고 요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사십구 재 의미를 더 크게 이렇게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초제는 과거 부처님이신 연등 부처님이 주관을 하고, 이제는 약사여래 부처님이 주관을 하고, 삼재는 보현보살님, 오늘 사재는 극락세계 아미타 부처님이 주관을 한다. 이렇게 경협스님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재는 누가 하느냐? 남방화주 대원본존 지장보살님이 주관하고, 육재는 대세지보살 또는 문수보살이 하고, 칠재 마지막은 관세음보살님이 주관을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권영호 아버님 사제를 맞이해서 아미타 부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아미타 부처님이 모셔져 있는 전각을 우리는 네 가지로 대체적으로 부릅니다. 지금 우리 절 미륵사에 실질적으로 미륵부처님이 원래 계시지만은 한가운데 본존불은 아미타 부처님을 주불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현판도 극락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이 본존불로 계시면서 부처님 왼쪽에는 관세음보살님, 오른쪽에는 대세지보살님을 좌우 협시보살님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극락전이라 하기도 하고, 영주 부석사에 가면은 아미타 부처님이 본존불이면서 무량수전이라고도 합니다. 또 아미타 부처님을 본존불로 하기 때문에 미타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원래 아미타 부처님을 무량수 무량광이라고 합니다. 수명의 한량이 없고 자비광명이 끝이 없다 해서 무량수 무량광, 그래서 줄여서 수광전이라고도 합니다. 수광전, 극락전, 미타전, 수광전, 무량수전. 대략 우리나라의 아미타 부처님을 법당의 본존불로 모시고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부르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제가 대략 알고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과거 전생에 법장이라고 하는 비구스님으로 계시면서 수억급을 통해서 많은 수행과 공덕을 닦았습니다. 선하고 착하고 진실한 일을 끝도 없이 많이 해서 오늘날 위대한 부처님이 되어서 극락세계를 건설해서 우리 모든 중생 형제자매 모든 사람들을 극락으로 인도하고자 하는 것이 당신의 원력입니다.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 지번이 어디냐? 번지수가 어디냐? 극락시 무량면 정토리 사십팔 번지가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 지번이다. 예. 우리가 그 번지를 정확하게 안다면은, 예, 우리 불교 신앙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은 스님을 찾아와서 흔히 하는 말이 금년에 대장군 방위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지번을 너무 몰라도 잘 몰라서 묻는 말이다. 극락시 무량면 정토리 사십팔 번지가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 지번이다. 우리는 불교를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중국의 송나라 때 영명 연수 스님이 계십니다. 계셨습니다. 그분은 그때 당시로 보면 늦은 나이입니다. 삼십일 세에 출가했습니다. 요즘으로 보면 삼십일 세에 출가하면 굉장히 이르지만은 옛날로 가면 갈수록 어릴 때 동진 출가를 합니다. 그래서 지난 그 저 백양사에 계신 그 수산 스님께서 열아홉 살에 출가했는데 내가 가보니까 나이 많은 사람으로 취급을 하더라.
열아홉 살도 늙은이 취급하는데 서른한 살에 출가했으니까 굉장히 늦은 나이에 출가를 하게 됩니다. 출가를 해가지고 보니까 스님마다 가르침이 다 달라요. 어떤 스님은 염불하라 하고, 어떤 스님은 참선 수행을 하라고 하고, 어떤 스님은 경전을 많이 읽으라 하고, 또 어떤 스님은 계율을 청정하게 지키라 하고, 또 어떤 스님은 다라니, 진언 이것을 많이 외우라고 합니다. 스님들마다 지도 교학 방법이 다른 거야. 그래서 영명 연수 스님이 부처님 전에 와서 백팔 배절을 지극히 합니다. 먼저 분향을 하고 백팔 배절을 합니다. 절을 하고 나서 당신이 종이에다가 글을 적습니다. 염불 적어가지고 종이를 딱 접어요. 참선 종이에 써서 접습니다. 계율 종이에 접어요. 그리고 경전, 그리고 진언 다라니, 이렇게 다섯 개를 접어가지고 부처님 앞에 딱하니 올려놓고 또 앞에 가서 지극하게 절을 삼배를 하고 나서 부처님이시여, 제 근기에 맞고 쉽게 성취할 수 있는 것 한 가지만 저에게 주십시오. 한 가지만 달라. 수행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 그 중에 내 근기에 맞는 거 한 가지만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심지 뽑듯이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접, 집었습니다. 자, 펼쳐보니까 뭐가 나왔느냐? 염불이 나왔습니다. 염불. 영명 연수 스님은 하루에 아미타 부처님 명호를 십만 번을 불렀다고 합니다. 십만 번. 내가 대략을 해보니 십만 번을 부르려고 그러면은 공양하고 화장실 가는 거 외에는 늘 염불을 해야 됩니다. 그 정도로 영명 연수 스님이 일심정성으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칭명염불과 관상염불을 했습니다.
나무라고 하는 것은 귀합니다. 예경합니다. 예배합니다. 아미타는 영원하신 부처님, 수명이 무한한 영원하신 부처님께 예경하고 귀의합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수명이 무궁무진한 위대한 아미타 부처님께 예경하고 예배합니다. 그래서 영명연수스님은 얼마나 정성스럽게 염불을 했는지 중국 불교 역사에서 정토신앙의 최고의 존경받는 위대한 고승입니다. 이분이 종경록이라고 하는 책을 백 권 저술하고 만선동기집이라고 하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선한 것들이 모두 다 깨달음으로 귀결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 불자님들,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 나이가 드니까 세상에 이해 안 되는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다 이해가 돼. 젊은 시절에는 이해가 잘 안 됐는데 나이가 들어보니까 이해가 다 왜 그랬을까? 이해가 돼. 그래서 공자님께서는 육십이 되면 이순이라고 했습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해도 내 귀를 거슬리지 않았다. 칠십이 되니까 종심이라고 합니다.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 같더라. 크고 작은 만 가지 선행이 모두 다 깨달음으로 귀결한다. 여러 불자님들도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많은 일들을 보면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내가 그때그때마다 소소하게 깨달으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가 바로 만선동기집입니다. 만선동기집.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읽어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야, 이런 책이 있구나. 이런 책이 있구나. 어, 밀양의 어느 그 젊은 부부가 살았어요. 식당을 운영을 했습니다. 늦은 시간에 식당을 정리를 하고 두 부부가 집으로 귀가하는 과정에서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그 언제 장모되는 불자님이 우리 절에 다녔습니다. 사위가 젊은 나이에 죽어서니 얼마나 마음이 애잔하겠습니까? 그래서 사십구재를 삼랑진 복천사에다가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제를 지냈습니다. 그때 보니까 딸 애가 하나 있는데 한 네 살인가 다섯 살 정도가 됐는데 염불을 하는데 천지를 모르고 법당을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염불을 하다가, 자, 염불 하다가 내가 공감되는 염불이 뭘까? 공감할 수 있는 염불이 과연 어떤 염불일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내가 아, 찬불가를 한번 불러보자. 이래가지고 그 돌아가신 영가님 앞에 찬불가를 내가 불렀습니다. 이 어린아이가, 여식아이가 내 앞에 와가지고 나를 빤히 이렇게 쳐다보더니만 <laughs> 찬불가를 부르는 나를 빤히 쳐다보더니만 어머니에게 돌아가서 하는 말이, 엄마 너무 슬프다. 제가 그때 느낀 소감이 있습니다. 아, 공감되는 염불을 해보자. 무엇이 우리 시대를 공감하게 하나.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염불도 그 시대 사람들에게는 무한히 공감이 되었던 음악입니다. 그 시대 사람들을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훈훈하게 해줬던 음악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면서 옛날 어르신들이 즐겨 부르던 흘러간 노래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린 나이에 많이 들었던 노래가 남진 나훈아 이미자 선생의 노래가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노래가 있습니다. 가성을 가지고, 가성을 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목소리 가지고 세계 사람들에게 우러러 아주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특별한 음색이 조금씩 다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염불도 그 시대 사람들에게 굉장히 훈훈했던 일종의 음악입니다. 음악. 그러면 우리 시대에 공감할 수 있는 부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음악이 장르가 뭐냐? 제 생각에는 찬불가라고 생각합니다. 찬불가다. 찬불가야말로 우리 시대에 공감할 수 있는 또 다른 염불이다.
그래서 정율 스님의 나무아미타불, 법능 스님의 지장보살, 아주 음악이 좋습니다. 법능 스님의 그 지장보살이라고 하는 그것을 제가 아마 법당에 한 일 년을 틀었을 겁니다. 너무 좋아서. 음악이 너무 좋지만, 이야. 근데 그 법능 스님이 아깝게 몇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다. 예. 정말로 참 안타까운 일이다. 음악이 너무 좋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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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 정률 스님의 나무 아미타불. 아, 좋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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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 자, 목소리가 좀 탁합니다. 내가 물을 한잔 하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법능 스님의 지장보살. 지장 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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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지장보살. 아, 음악이 너무 좋아요. 제가 잘 못 불러서 그런데, 야, 법능 스님의 지장보살, 정률 스님의 나무아미타불, 법능 스님의 관세음보살. 아, 좋습니다. 참 좋아요. 유튜브에 들어가서 치면 다 이게 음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시대에 공감할 수 있는 염불이 뭐냐? 이게 바로 저는 찬불가가 실질적으로 우리 시대에 우리들 마음을 훈훈하고 따뜻하게 해주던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또 보면 도로아미타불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도로아미타불. 이것은 뭐냐 하면 아미타 부처님 명호를 내가 지극히 부릅니다. 아미타 부처님 명호를 내가 일 년을 부르고 오 년을 부르고 십 년을 내가 아미타 부처님 명호를 내가 지극히 부르면 내 인격이 수양이 되고 내 스스로가 부처님의 경지로 올라갑니다. 내가 나중에 부처님이 되는 겁니다. 마치 만해 한용운 스님이 그 일제 시기에, 암울한 시기에 님을 찾았습니다. 그러다가 한용운 스님이 열반하시고 지금 우리들에게 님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을 찾다가 내가 바로 아미타 부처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 어느 곳에 계십니까? 마음에 간직하여 간절히 잊지 말지니 생각하고 생각하여 생각 없는 곳에 이르면 육근의 문에서 작은 광이 비친다. 내가 아미타 부처님이 되는 겁니다. 내가 중생으로 존재하다가 부처님을 많이 그리워하고 열심히 수행을 하고 공덕을 닦다가 내가 위대한 인격이 되어서 중생들의 그 간절함에 그 애미를 내가 섭수하는 그런 과정으로 내가 서서히 나아가게 되더라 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효대사도 유심안락도라고 하는 책에서 말을 하기를 광명진언 염불을 많이 해라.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쯔바라부라바라타야훔 스물아홉 자 글자입니다. 이 염불을 많이 하면, 광명진언을 많이 하면 내가 과거 전생에 지었던 업장이 다 소멸되고 내가 내 가슴에 원하는 그리운 영가, 돌아가신 영가가 왕생극락한다. 이런 말이 원효대사의 유심안락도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사제를 맞이하시는 권용호 아버님, 우리 가족 불자님들이 간절하게 아미타 부처님 명호를 부르고 옴 아모카 바이로짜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쯔바라 보라 바라타야 광명진언을 많이 하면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왕생극락하고 내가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지게 된다. 이런 말을 원효대사가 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제를 맞이하시는 권용호 아버님, 이 인연공덕으로 극락세계 아미타 부처님의 사랑과 아미타 부처님의 자비와 아미타 부처님의 은혜와 아미타 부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아 왕생극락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기원하고 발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이 사십구 제 인연공덕으로 우리 권도엽 거사님, 권혜선 불자님, 권혜정 불자님, 권혜자 불자님, 권혜경 불자님, 정형창 불자님, 박성아 불자님, 유수열 불자님 등 가족 불자님들이 예, 오래오래 이 가문이 번창하고 이 가문이 날로 좋아져서 부처님의 무한한 사랑, 무한한 가피를 받는 그런 가정, 그런 가족이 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하고 기원합니다. 자, 이상으로서 오늘 사십구 제 가운데 사제 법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